안녕하세요. 저는 그냥 평범한 삼십 대 주부였습니다. 너무 답답하고 속상했던 제 인생 하소연해보고 싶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저는 이십 대 후반 지인의 소개로 남자를 소개받았습니다. 푸근한 인상에 통통한 몸매, 아주 평범한 직장 남자였어요. 한눈에 끌리는 사람은 아니었지만 얼굴값 하는 것보단 백 배, 천 배 낫겠다 싶어 그 남자와 몇 번 더 만남을 가져봤어요. 얼굴만큼이나 별 다를 게 없는 그런 남자여서 저는 더 결혼 상대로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그쪽 역시 저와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저희는 만난 지 두 달 만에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남편 외모나 조건이 뭐 하나 특출난 게 없으니까 진짜 바람 걱정은 안 해도 되겠다 싶어 저는 항상 남편을 거의 방치해뒀어요. 남편 역시 여자에게 별 관심이 없어 저희는 생각보다 정말 잘 맞았어요. 그래서 신혼 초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서로 터치하는 거 없이 각자의 삶을 존중해주고 잠자리는 서로의 마음이 통할 때만 하는 걸로 합의를 보니 정말 최고의 룸메이트 같았어요. 그런데 어떤 결혼이든 장점이 있으면 단점이 있는 거잖아요. 역시나 이 결혼의 단점은 존재했습니다. 바로 남편이 막내라는 점이었어요. 그렇다 보니 엄마와 누나 두 명의 사랑을 아주 듬뿍 받고 있었더라고요. 처음엔 나쁘지 않았어요. 왜냐면 남편의 누나들이 남편을 챙길 때마다 저까지 아주 잘 챙겨주셨거든요. 시어머님 역시 남편을 잘 부탁한다며 항상 저에게 친절하게 대해주셨어요. 하지만 이 모든 행복은 딱 일 년짜리였어요. 남편은 결혼 생활 일 년 동안 총 네 번 직장을 옮겨 다녔고 그것 때문에 저는 제대로 남편에게 생활비조차 받지 못했어요. 분명 결혼 전 돈 관리는 제가 하기로 합의를 봤었는데 남편이 직장을 자꾸 그만두면서 놀고 먹는 바람에 제대로 된 월급을 받아보지 못했습니다. 저는 그게 너무 열이 받아서 자꾸 남편에게 잔소리를 하게 됐어요. 아니, 이번 달에도 생활비를 못 주면 나 혼자 일해서 다 내라는 거야? 언제까지 생활비만 당신 뒤치다꺼리까지 다 나 혼자 해야 되냐고. 아, 나도 오래 다니고 싶지. 그런데 몸이 너무 힘들어서. 다 힘들어, 다. 나도 힘들고 세상 사람들 직장인들 다 힘들다고. 왜 당신만 힘들 거라고 생각하는데? 좀 제대로 좀 하라고. 이날 처음으로 남편에게 화를 내며 잔소리를 했어요. 남편은 완전 기가 확 죽었더라고요. 그런 남편이 조금은 불쌍해 보이길래 퇴근길에 장을 봐서 집으로 딱 들어갔는데 신발장에 못 보던 신발들이 있는 거예요. 저는 갑자기 불안해졌어요. 혹시나가 역시나 시어머님과 형님 두 분이 다 저희 집 소파에 딱 앉아 계시더라고요. 그 사이 제 남편은 아주 편하게 누워 과일을 받아먹고 있었어요. 여보 왔어? 엄마하고 누나가 같이 밥 좀 먹재. 저는 너무 당황스러웠어요. 그 전날 싸운 것 때문에 혹시 찾아온 건가 싶어가지고 괜히 쫄리더라고요. 장봐 왔네? 올케, 오늘 맛있는 것 좀 해주게?
우리 같이 먹어도 되지? 여자 세 명이서 조잘조잘 되는데 아주 정신이 쏙 빠졌어요. 저는 일단 음식을 하겠다는 핑계로 부엌으로 갔어요. 그러자 시어머님이 굳이 따라와서 제 요리에 훈수를 두시더라고요. 재료 손질을 왜 이렇게 하냐? 물은 왜 자꾸 틀어놓으냐? 쌀은 왜 이렇게 힘없이 씻냐? 반찬은 왜 이 정도밖에 없냐 등 아주 방언이 터져서 진짜 미치겠더라고요. 그럴 거면 자기가 밥을 하면 되지. 굳이 입으로 요리를 하는 이유가 뭐냐고요. 저는 정말 이해가 안 됐어요. 겨우겨우 밥을 차리고 같이 상에 앉았는데 역시나 전날 싸운 얘기를 꺼내시더라고요. 우리 막내 직장 옮기는 것 때문에 둘이 어제 싸웠다며? 아, 싸웠다기보다 그냥 얘기를 한 거예요. 사람이 살다 보면 회사가 안 맞아서 그만둘 수도 있는 거야. 그치? 아, 네. 올케, 목소리가 안 들리네? 우리 엄마 말이 못마땅해? 아니에요. 그런 거 진짜 아니에요. 너희들은 가만히 있어봐. 우리가 따지는 걸로 오해하겠다. 딱 봐도 일부러 제 귀를 누르려고 하는 게 보였어요. 그런데 악역인 게 싫었는지 지들끼리 아주 북치고 장구치고 하더라고요. 사람들은 다 자기가 맞는 일이 있는 거야. 우리 막내는 아직 자기한테 딱 맞는 일을 못 찾아서 이것저것 경험해 보는 거고. 그럼 아내 된 도리로서 네가 이해해주고 또 보듬어주면서 내조를 해야지. 그 몇 푼 안 되는 푼돈으로 자꾸 눈치를 주려고 하지 마라. 알겠지, 아가? 시어머니는 말을 조곤조곤 하는 것 같았지만 대답을 안 하면 죽을 것 같은 눈빛으로 저를 째려보고 있었어요. 그때부터 저는 제대로 눈밖에 났고 틈만 나면 트집을 잡혔습니다. 진짜 억울하더라고요. 제가 잘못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남편이 잘못인데 자꾸 저만 당하니까 정말 속상했어요. 남편은 이 일을 계기로 일을 더 이상 구하지 않았어요. 제 눈치를 보는 건지 안 보는 건지 일부러 시어머님을 매일 저희 집으로 불러왔습니다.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식비는 몇 배로 늘었지 교통비까지 챙겨드리고 용돈까지 드려야 하니까 진짜 저는 여윳돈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이 시댁으로 가신 그날 밤에 남편에게 말을 했어요. 어머님 좀 그만 오시게 하면 안 될까? 왜? 완전 정색을 하고선 핸드폰을 드는 남편. 딱 봐도 제가 뭐라 하면 전화를 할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바로 핸드폰을 뺏고선 말했어요. 아, 진짜 언제까지 나 이렇게 살아야 되냐고. 힘들어. 진짜 당신은 일도 안 하면서 먹을 거나 축내고 앉아있고 거기에 시어머님이랑 형님들 오시면 식비는 몇십 배라고. 내 입장 좀 생각해야지. 왜 당신 입장만 생각하냐고.
제가 돈으로도 너무 힘들고 시댁 식구들이 오면 쉬지도 못해서 정말 너무 힘들다고 말하니까 그제서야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잘 알아들었나 보다 생각했었는데 아니었어요. 그 인간 몸뚱아리만 둔한 게 아니라 눈치랑 뇌도 둔하더라고요. 제가 퇴근하고 돌아왔는데 역시나 소파에 나란히 그 넷이 앉아있었고 거기에 남편은 저에게 말했어요. 엄마랑 누나도 없다고 생각해. 그냥 나 보러 온 거니까 편하게 쉬어. 아니, 저렇게 말하면 제가 어떻게 되냐고요. 그 말을 들은 시어머니와 형님들은 저에게 물었어요. 우리가 오는 게 불편하냐? 올케, 설마 우리가 오는 것 때문에 막내한테 뭐라 했어? 설마, 진짜? 아니지? 그 세 사람이 앉아서 저를 보고 따져묻는데 진짜 머리가 어지러지고 속이 울렁거리더라고요. 진짜 그 누가 그 자리에 섰어도 저와 같은 기분이었을 거예요. 여자 새새기는 정말 너무 셌습니다. 그렇게 저는 또 쩔쩔매면서 아니라고 그런 말뜻이 아니었다고 변명을 하고 또 아부를 떨었어요. 그 후 세 사람은 일주일에 다섯 번씩 저희 집에서 살았고 저는 두 손 두 발 다 들어버렸어요. 그러다 진짜 제가 장염으로 집에서 앓아 누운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진짜 제대로 일이 터졌어요. 아파서 자고 있는 거 뻔히 하면서 티비 볼륨을 미친 듯이 키워놓고 아주 떠들면서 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남편에게 전화를 해서 잠깐 방으로 와달라고 말했어요. 남편은 방에 들어와서 해맑게 웃으면서 왜? 그러더라고요. 저는 진짜 열받았는데 최대한 참으면서 부탁했어요. 나 너무 아파서 그러는데 약이랑 물 좀, 그리고 티비 볼륨 좀 낮춰줘. 잠을 못 자겠어. 남편은 알겠다면서 거실로 나가 큰 소리로 말했어요. 혜진이가 시끄럽다고 티비 끄라는데? 저는 진짜 식겁했어요. 아니 무슨 말을 저렇게 하냐고요. 사람 오해하게. 그 말에 둘째 형님이 방으로 들어와서 저한테 올케, 우리가 시끄러워? 아픈 게 뭐가 대수라고 시어머니한테 시끄럽다고 말을 해? 미쳤어? 아파서 머리가 어떻게 된 거 아니야? 형님, 저는 그렇게 말한 게 아니라 볼륨을 조금만 낮춰달라고 말한 거였어요. 그게 그 말이지. 진짜 어이없어. 뭐 죽을 병이라도 걸렸어? 정신 좀 똑바로 차려. 싸가지 없는 소리 하지 말고. 안 그래도 아파 죽겠는데 너무 서러웠어요. 그렇게 혼자 이불을 뒤집어 쓰고 울다가 지쳐 잠들었는데 좀 이따 깨어보니 집에 아무도 없더라고요. 그래서 다행이다 싶었는데 조금 있다 다시 그 네 사람이 돌아왔어요. 아주 고기 냄새를 풀풀 풍기면서 시끄럽게 들어오는데 남편 손에 제 지갑이 들려있는 거예요. 저는 황급히 핸드폰을 확인해봤더니 거의 삼십만 원어치 소고기를 잡수고 왔더라고요. 그 와중에 눈치 없는 시어머니와 형님들은 저에게 오케이 thank you 잘 먹었어 라고 말하며 소파에 앉았어요. 남편은 아주 싱글벙글 저에게 윙크까지 하더라고요. 저는 그 모습에 꼭지가 제대로 돌아버렸어요.
그래서 남편의 손목을 잡고 안방으로 들어가 문을 잠갔어요. 그리고 막 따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 받은 서러움과 지금 당장 쓴 그 돈이 얼마나 힘들게 번 내 돈인지 아냐고 막 따졌어요. 울면서 막 남편의 가슴을 때렸는데 문 밖에선 아주 난리가 났더라고요. 결국 형님들과 어머님은 문을 아주 부서져라 내리치다 문고리까지 고장나서 안방까지 들어왔어요. 그리고 아주 죽일 듯이 제 머리채를 잡고 흔들었어요. 네가 미쳤구나? 감히 남편한테 손을 대? 네 남편이기 전에 내 동생이야. 둘째가 먼저 제 머리채를 잡고 첫째가 와서 제 뺨을 때렸어요. 옳게, 우리가 진짜 그동안 참아주니까 아주 만만해서 미치겠어? 왜 이렇게 기어오르지? 저는 진짜 참을 만큼 참았다 싶어 두 여자의 머리채를 동시에 잡고 반격을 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님이 제 등짝을 마구 갈겼어요. 결국 저는 바닥에 나뒹굴었고 서럽게 울었어요. 사 대 일은 정말 힘들더라고요. 아니, 불가능하잖아요. 결국 저는 그날 그 사람들한테 무릎까지 꿇렸고 남편에게 잘못했다고 빌어야 했습니다. 진짜 제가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이 사과를 시키니까 어쩔 수 없이 빌어야만 했어요. 진짜 너무 속상하고 분하고 너무 열받는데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그렇게 그날이 지나고 저는 친정에 가서 울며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모두 다 사실대로 말했습니다. 저희 부모님과 여동생은 아주 난리가 났어요. 부모님은 당장 이혼하라면서 저한테 불같이 화를 내셨어요. 절대 그거 안 바뀐다고, 그런 놈한테 이용당하지 말고 당장 이혼하라고, 그리고 이혼을 할 때 하더라도 복수는 하고 이혼하라며 저희 집으로 다 같이 향했습니다. 저희가 도착했을 때 역시나 그 사람들은 소파에서 티비를 보고 있더라고요. 저희 부모님과 여동생은 안녕하시냐면 자연스럽게 그들을 밀치고 소파에 다리를 한껏 벌리고 앉아버렸어요. 시어머님과 형님들은 아주 구석으로 밀려났고 남편은 멍한 표정으로 저를 쳐다봤어요. 저는 외면했고 남편은 땀을 흘리기 시작했어요. 시댁 식구들은 아주 눈치를 보면서 서로 눈빛 교환만 줄창하더라고요. 냉랭한 분위기에 저희 아빠는 남편에게 말했어요. 자네는 장인어른 장모님 왔는데 음료도 안 내오나? 아, 아버님 죄송합니다. 남편은 황급히 냉장고를 열어 냉장고를 살피는데 지네들이 다 처마시고 처먹어서 남아있는 게 없더라고요. 그러면서 저를 쳐다보는데 제가 입모양으로 어쩌라고 라고 말했어요. 쭈뼛쭈뼛 대면서 거슬러 오더니 장인어른 마실 게 없는데. 아빠는 완전 인상을 팍 쓰시면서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없으면 달려가서 사와야 할 거 아니야?
아, 네 장인어른. 말하고 나가려고 신발을 신었어요. 근데 남편은 백수라서 돈이 없잖아요. 저를 살짝 부르면서 돈을 달라고 하는 거예요. 저희 가족들은 그걸 보고 완전 헛웃음을 지었어요. 제가 돈을 안 주니까 계속 절 부르는 거예요. 그 모습에 저희 아빠가 또 열받으셔서 자네 몇천 원도 없어서 내 새끼한테 돈 구걸하나? 자넨 몇천 원도 없으면서 뭘 믿고 일을 안 하는 건가? 난 뭐 돈이 많아서 일을 안 구하는 줄 알았지. 그러자 시어머님이 입을 열었어요. 아니, 그건 애가 맞는 일을 못 찾아서 그런 거예요. 사돈, 사람들이 다 맞는 일만 하는 줄 아세요? 다들 안 맞아도 열심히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일 년째 놀고 있으면 이건 문제 있는 거라고요. 시어머님은 아버지가 완전 팩트로 따져버리니까 아주 얼굴까지 빨개져서 아무 말도 못하더라고요. 내 딸이 힘들게 번 돈으로 편하게 살려고 했나 본데 나는 그 꼴 절대 못 봅니다. 뭐요? 그럼 애들 이혼이라도 시키겠다는 말씀이세요? 당연한 걸 뭘 모르십니까? 일 년이면 참 많이도 참아줬지. 아무리 양심이 없다 해도 그렇지. 벼룩도 당신네들보다 낫겠어요. 시어머니와 형님들은 줄창 당하니 할 말이 없어졌는지 계속 욕만 하더라고요. 그걸 듣고 있던 저희 엄마가 다시 시어머니에게 말했어요. 내 자식한테 손대셨다면서요? 당황하며 시어머님이 말을 못하니까 형님들이 맞을 짓을 했으니까 맞은 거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그 말에 열받은 엄마는 남편의 뺨을 때리셨어요. 맞을 짓 했으니까 당신 새끼도 맞아야겠네요. 내 딸 피 같은 돈으로 놀고 먹은 값 다시 뱉어내야 할 거야. 당장 내일 소송 진행할 테니까 아주 제대로 혼나보라고. 시어머님은 저희 엄마의 머리채를 잡으려다가 제 동생에게 머리채를 잡혔고 그대로 몸싸움이 일어났습니다. 그 모습에 열이 받은 아버지는 그 사람들을 모두 집 밖으로 내보냈어요. 여기 내 딸이 그동안 혼자 벌어서 혼자 돈 낸 집이니까 당신들은 들어올 자격도 없어. 당장 꺼져. 아예 문 밖으로 내보내고 문고리랑 완전잠금까지 눌러버려서 밖에서도 열지 못했어요. 그날 저는 가족들과 앞으로의 계획을 함께 이야기했고 말 그대로 이혼 소송을 진행했습니다. 가장으로서 최선을 다하지 않은 죄야 빚을 만든 죄, 그리고 아내를 폭행한 죄, 다양한 것들로 저는 소송을 준비했어요. 남편은 진짜 저한테 딱 한 번 빼고 돈을 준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걸로도 이미 이혼 사유가 됐었기 때문에 소송이 어렵진 않았어요. 훨씬 불리한 게 많은 쪽이 남편이기 때문에 계속 저에게 합의혼을 하자며 매달렸지만 저는 절대 안 된다고 못 박아 말해줬어요. 그러자 남편은 무릎까지 꿇고 빌더라고요. 첫째 누나는 이혼할 때 돈도 제대로 못 받고 나와서 한 푼도 없고, 둘째 누나는 알잖아. 돈 개념 없이 명품 사들이는 거. 거기에 사기까지 당해서 우리 집 진짜 개털이란 말이야. 왜? 네 엄마 있잖아. 나 괴롭힐 때 이용한 네 엄마.
엄마가 돈이 어딨냐? 지금 사는 것도 전세라 이것마저 없으면 우리 진짜 길바닥에서 살아야 돼. 진짜 잘못했어, 여보. 내가 잘못했어. 진짜 너무 웃겼어요. 애초에 남편은 저에게 거짓말을 했더라고요. 그렇게 좋은 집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 집이 자기네 거라고 엄마가 나중에 자기한테 물려줄 집이라고 자랑하더니 가진 게 없어서 있는 척하고 싶어 거짓말을 한 거였대요. 완전 막장도 이런 막장이 없었어요. 저는 더 용서할 수가 없어서 절대 합의혼은 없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시어머님이 저한테 찾아와서 따지더라고요. 꼭 이렇게 해야겠냐고. 자기네들 입장에선 충분히 뭐라고 할 수 있는 건데 왜 이런 거 가지고 이혼을 하자며 적반하장으로 나오더라고요. 그걸 동생이 보고 엄마한테 일러서 집에 있던 엄마가 물을 한 바가지 가지고 나와 시어머니에게 부어버렸습니다. 제대로 물사다기를 맞은 시어머님은 아주 날뛰었고 저희 엄만 한 바가지 더 줄까요? 여기가 어디라고 뻔뻔하게 찾아와? 진짜 얼굴이 몇 개예요? 아, 됐고 또 찾아와 봐요. 그땐 물바가지로 안 끝날 테니까. 엄만 제 손을 잡고 집으로 들어갔어요. 어디 다친 곳 없냐면서 저를 안아주시는데 저는 진짜 너무 웃긴데 눈물이 나서 엉엉 울면서 웃었어요. 그런 일들이 생긴 후에 저희는 결국 이혼을 했습니다. 남편은 결국 저에게 위자료를 줘야 했고 재산 역시 공동재산이 없어 나눌 것도 없었습니다. 남편은 또 백수의 빚까지 늘어버렸어요. 결국 진짜 전세금까지 빼서 저에게 줘야만 했고 그들은 첫째네 월세방에서 지낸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이혼을 하고 칠 개월쯤 지나서였나? 남편이 취업이 안 된다며 돈 좀 빌려달라고 저에게 찾아왔다가 아빠한테 걸려서 진짜 제대로 두들겨 맞고 도망갔어요. 그 후론 그림자도 안 비추더라고요. 진짜 이 얘기를 누구한테 제대로 해본 적이 없어서 어떻게 보면 속 시원하게 복수하고 끝낸 일이지만 제대로 사람을 보지 못한 제가 너무 원망스러워 힘든 시간을 보냈어요. 한편으론 다행이고 경험이라 생각을 했지만 한편으론 누구를 원망할 수 없어 우울감이 심해져 한동안 가족들 몰래 술로 밤을 지새우곤 했어요. 그러다 안 되겠다 싶어 상담 치료를 받게 되었고 주변인들에게 털어버리면 좋다는 선생님 말에 저는 이렇게 용기 내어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거의 다 잊었지만 그래도 제 자신을 원망하는 마음이 아직 조금 남아있어서 그걸 다 풀어보고 싶어요. 큰 사건을 겪음으로써 한 단계 성장한 거라고. 지금 다 털어버렸으니까 저는 앞으로 더 행복하고 즐겁게 살 거예요. 여러분들도 저처럼 힘든 일이 있으시면 이런 방법으로라도 털어보세요. 저도 쓰고 나니 한결 가벼워지네요. 마지막으로 저도 한마디만 하고 끝내볼게요. 이 벌레만도 못한 전남편과 그 가족들아, 이제 기생충처럼 살지 말고 사람처럼 똑바로 살아라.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